은, 은,
배운 거. 우리 뭐 배웠냐? 일단 선생님 뭐 배웠어요?
안 배웠어요.
안 배웠어요.
뭐예요?
아, 큰수.
큰수 배웠잖아요.
선생님.
각도.
안 배웠어요. 귀찮아요. 배우기 싫어요.
각도 나눗셈 나눗셈 거.
때려쳐요.
또 뭐지?
이 단어 몰라요.
일단 각도.
놀아요.
아, 각도였구나.
각도, 각도 배웠잖아요.
놀아요? 놀아요.
곱셈 나눗셈이요.
지옥의 곱셈 나눗셈이었어요.
지옥이었냐?
네.
예. 전 나눗셈이 제일.
주말 동안 영어 영어 숙제랑 수학 숙제만 처했어요.
자, 이렇게 세 개 배웠습니다.
짜증나 죽는 줄 알았어요.
여기 잘 그려줘야 돼요. 여기는 이제 그냥 영이에요.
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을 텐데.
근데 안 되니까 여기서부터 일 적고 십 적고 그러면 여기
아닌가? 아, 케이제이에스 일, 아,
네가 보고 와.
또 구 적고 십 적고 여기 또 구 적고 십 적고 이렇게 가야 돼.
이일 이육공삼. 아임민서.
그치?
네, 맞다.
해볼게요. 십 빼기 오는 오예요.
거기 내 집에 있을 때 친추 좀 하지.
구 빼기 영은 구예요.
케이제이에스 이일이육.
구 빼기 삼은 육이에요.
내 집에 있을 때 친추 좀 하지 그랬니?
없어요.
그때 생각을 못했지.
자, 뭐가 틀렸는지 알겠어?
니네들이
근데 얘 되게 웃기다 얘.
오케이. 큰 거 만든 거는 일,
난
야, 막.
이, 삼, 사.
니 확이나 해. 우리 신경 쓰지.
아까 나 이렇게 알려줬었나? 큰 거?
음.
네.
네, 큰 건 얘 맞아요.
아, 그럼 다행이에요.
맨날 이상해.
어, 작은 거.
오키도키.
작은 것은 요게 아니네. 일, 일, 이,
왜 저래?
몰라, 우릴 막 이렇게 하면서 계속 보고 있어.
야, 야, 그럼 야, 내, 야, 야, 내 소리 질렀는데 니, 니 엉덩이야?
삼, 사 이렇게 가네. 이게 작은 거 순서 이상한 애가.
아이고, 선생님.
작은 거 이렇게 가네. 어, 어, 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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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야, 선생님을 다치게 했어.
뭔데? 뭐, 뭐, 뭐.
선생님 싫어했나봐요.
아, 아, 이렇게. 아니에요. 잠깐 뭐, 왜 통일이 안 돼?
선생님.
자, 다시. 오늘 뭐 했어요? 곱셈, 나눗셈, 복습.
고생했어요. 열심히 했어요. 공부했어요. 오늘 다 했어요.
뭐 했다고?
오늘 다 했어요. 오늘 배운 거 복습했어요.
곱셈, 나눗셈, 복습.
복습.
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. 오케이.